7월 16일 일요일 브리핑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요경마는 편성 자체가 일단 타이트하게 좀 짜져 있는 경주 편성입니다. 역시 뭐 인기마들이 약간 불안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인기마 불안한 부분 삭제하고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열심히 준비한 만큼 좋은 결과 만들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상당히 많이 내렸습니다. 정말 뭐 중간중간에 뭐 비 소식 듣고 깜짝깜짝 놀랐는데 여러분들 비 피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박수홍 일요경마 최선을 다해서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경주입니다. 국내는 6등급 2세마 1200m 경주 편성이 되겠습니다. 오늘 제가 이 사이트를 접속을 했는데 접속 자체가 좀 안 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제가 좀 다른 사이트에서 들어가서 인기도를 한번 분석하고 왔습니다. 자, 일단 안쪽에 1번마 더플 레이어가 되겠습니다. 오늘 이제 문세영 기수가 5마리를 기승을 하는데 5마리 모두 다 1번 게이트를 차고 나왔습니다. 제가 처음 봤습니다. 기수가 1번 게이트를 전적으로 다 차고 나온 거는 제가 진짜 경마 인생 한 30년이 되는데 20년 넘죠. 와, 처음 봤어요. 처음 봤어요. 1번마 더플레이어가 기본적으로 레이스 운영을 잘할 수 있는 마필이라고 판단됩니다. 일단 체중이 지난번에 10kg가 불었던 마필이거든요. 근데 현장에서 이제 체중을 좀 더 빼고 나와야 되는 부분입니다. 여기서 체중이 빼고 나오지 않으면은 고민이 좀 필요한 마필입니다. 압도적인 인기 1위는 마필로 팔리는데 일단은 봐야 되는 마필이고요. 6번마 퍼즈킹 역시 기본적인 순발력이 있는 마필입니다. 약간의 다리 바꿈을 하지 못하는 단점이 있지만 이 6월 9일날 주행검사 때 연습 주행 때 모습을 보면 상당히 좋은 모습이에요. 기본적인 걸음걸이를 있는 마필이고요. 조교의 상태도 괜찮습니다. 1번과 6번의 마권을 가져가고요. 이번 경주 제가 강하게 보는 마필은 4번마 골드 드래곤이 되겠습니다. 4번을 강하게 보고 들어갑니다. 제가 추까지 노려볼 수 있는 마필이라고 판단돼요. 조교를 했는데 엄청난 조교를 하고 나오고 있습니다. 완전히 말을 뭐 끌어올렸을 때까지 끌어올렸고 뭐 조교를 날라다니는데 와, 이게 이 정도로 날라다니는 말이었어? 할 정도로 조교 때 느낌이 너무나 좋았던 마필이에요. 여러분 한번 조교 때 한번 보세요. 대상경주에 출전하는 원더풀 위크라는 마필하고 병합조교를 하는 겁니다. 근데 뭐 절절매요. 김영군 기수가 안쪽에서 절절매. 이거는 무조건 4번을 놓고 때려야 되는 경주 편성이라고 판단됩니다. 그냥 원더풀 위크를 갖고 놀아, 말이. 골든 드래곤이. 근데 얘가 봤더니 6,300만원짜리 경매가야. 얘는 무조건 놓고 때려야 돼, 분명히.
말이 이 정도의 조교에서 등치로 이게 이 포스로 날아가는 걸음 자체가 엄청 좋았던 마필이에요. 흉이도 좋고 주폭도 좋고 목쓰임도 좋고, 이건 이제 조교 보는 사람들은 4번을 가장 세게 볼 거예요. 엄청나게 조교 때 느낌이 좋았던 마필입니다. 뭐 채찍 때리고 채찍 반응 좋고 이 정도면 뭐 바로 해볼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마필입니다. 상태 여전히 짱짱합니다. 이 정도는 봐야겠죠. 무조건 노려야 되는 마필입니다. 자, 일단 4번마 골드드래곤, 4번마 골드드래곤을 축으로 놓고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7번, 죄송합니다. 7번마 스마트캣도 괜찮습니다. 그래도 기본적인 순발력도 있고요. 따라가는 전개를 했는데 체중이 조금 불어야 됩니다. 체중 현장에서 빼고 나오면 좀 고민이 필요하고, 체중이 조금 증가하면은 7번까지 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인기마 1번, 6번, 7번 요걸 후착으로 돌리고 4번 골드 드래곤을 축으로 놓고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네, 이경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국내산 6등급 1200m 경주 편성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1번마 스텔스박 문세영 기수가 타고 있는 마필이죠. 또다시 이제 1번 게이트입니다. 지난번에 약 점프하면서 스타트가 약간 늦었던 부분에서 올라왔던 마필인데요. 일단 이번 경주에서 일단 준비하는 과정이 일단 조금 더 좋았던 마필입니다. 힘도 어느 때보다 좋아졌고 레이스 흐름도 또 맞아 떨어져 있는 경주 편성이기 때문에 굳이 여기서 뭐 따라가는 전개를 할 이유가 없잖아요. 일단 안쪽 게이트 2점으로 강하게 밀어서 앞선에 붙으려고 노력할 겁니다. 1번 스텔스바 봐야 되는 마필입니다. 1번 게이트입니다. 여기에 빠른 마필 하셔보면은 3번마 맥스마뿐이 없거든요. 근데 얘는 전구간 안팎으로 약간 기대는 부분이 단점을 가지고 있는 마필이고요. 여기에 11번마 퍼플 윙크 역시도 발주대 안에서 자꾸 기립을 해요.
발주대 안에서 가만히 있지를 않아요. 그러면서 계속적으로 약간 늦밟기 이런 게 있는 마필이거든요. 근데 이번에 신영철 기수가 일단 준비하는 과정은 상당히 좋았던 마필입니다. 레이스 흐름도 맞고요. 자, 그렇다면 이 레이스 자체가 10번마 럭키오니한테 가져갈 수 있는 마필이라고 판단됩니다. 럭키아니가 지금 모래를 안 맞으면 뛰는 마필입니다. 지금 공백 때문에 조금 덜 팔리고 있는 부분인데 마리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요. 일요일날 국내 6등급 스터닝 머니랑 병합적으로 하는데 전혀 밀리지 않았고요. 힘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이번에는 모래를 맞을 수 있는 경주가 아니에요. 3번하고 빼놓고는 10번마 럭키오니가 전개적으로 가장 유리해요. 그러니까 1번이 쏘고 3번이 쏘고 그 다음에 10번이 쏘는 부분이거든요. 그렇다면 외곽 게이트에 불리한 부분이 있지만 무빙할 때는 10번마 럭키머니를 가장 안정적인 마필로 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스 흐름이 딱 맞아 떨어졌기 때문에 공백에서 준비하는 과정이 너무나 좋았어요. 요걸 축으로 놓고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3경주입니다. 국내산 5등급 암말 1200m 경주 편성이 되겠습니다. 제가 이번 경주를 전반부 첫 번째 추천 경주로 가져갑니다. 일찌감치 좀 잡았습니다. 토요일 경마 1경주에 제가 적중을 실패하고 다시금 일단 한 번 더 준비했던 마필들이 출전하고 있습니다. 3번마 아이스크림 1300m에서 1200m를 일단 거리를 줄였습니다. 지난번에 쉽게 선행을 가지 못하면서 무너졌던 마필이죠. 근데 이번에도 쉽게 선행을 갈 수 있는 경주 편성이 아니에요. 안쪽에 다운도전도 있고 외곽 게이트에 있는 7번 글로벌 참가도 스타트가 보강이 되었고 외곽에 있는 19번마 소라미미까지도 선두권에 치고 나갈 수 있는 마필들입니다. 이 마필들 3번, 9번 소아라미미 이런 마필들이 인기 많아요. 3번도 편하게 가야 돼요. 암말 같은 경우는 편하게 레이스를 전개해야지 편하게 레이스를 전개하지만 뭐 안 돼요. 9번마 소아라미미도 마찬가지로 승급전인데 지난번에 선행을 가서 신마신을 이겼던 마필입니다. 근데 이게 이번에는 선행을 가지 못해요. 안쪽에 빠른 말이 많고 또 소아라미미가 폐출혈이 2회가 있는 마필입니다. 폐출혈까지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3번 9번에 맞고는 고민이 필요해요. 자, 그렇다면 제가 이번 추천 경주는 제가 이제 두 마리 정도를 보고 있는데 7번마 글로벌 참가, 일단 글로벌 참가 요거 한 마리 하고요. 10번마 논스타 썬더 요 두 마필 보고 들어갈 생각입니다.
7번마 글로벌 참가 같은 경우는 선출입 자체가 자유로운 마필이고 지난번보다 컨디션이 약간 끌어올렸습니다. 또 하만식 기수가 첫 승을 하기 위해서 철저하게 준비를 하고 나오고 있는 마필이에요. 직접 조교도 시행했고, 하만식 기수가 직접 조교도 시행했고, 그 다음에 장추를 불려다 다시 한번 조교의 컨디션을 맞춰 올렸고, 그러면서 준비하는 과정이 좋았던 마필입니다. 10번마 논스톱 썬더 같은 경우는 농땡이 기질이 있는 마필입니다. 지난번에 인기 2위로 팔리고 상당히 강한 상대들과 만나면서 무너졌던 마필이죠. 근데 제가 봐서는 지난번에 추입 타임은 잡지 못했어요. 3코너 중반부터는 치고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3코너 중반부터 치고 나오는 거를 지난번에 못했어요. 근데 이번에는 제가 봐서는 할 수 있다는 판단이기 때문에 10번마 논스톱 썬더 두 마필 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첫 번째 추천 경주로 가져갑니다. 7번마 글로벌 참가와 10번마 논스톱 썬더 이 두 마필 중에 한 마리 놓고 강하게 한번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경주입니다. 국내산 5등급 1300m 경주 편성이 되겠습니다. 11마리 출전하는 경주인데요. 자, 일단 여기 뭐 안쪽에 1번마 바람의 검이 또 인기마로 팔리는데, 여기 이제 목요일날 조교도 없었고 조교 약간 자체가 약간 들락달락했습니다. 뭔가가 약간 좀 부족한 부분이 있는 마필이에요. 2번마 스마트별도 추입형 스타일의 마필인데 박으름 기수는 추입만은 잘 못하잖아요. 거의 뭐 최근 들어서 선행형 마필들만 따박따박 타고 들어오는 부분이 있어요. 1번과 2번이 압도적인 인기마로 팔리는데 이 두 마필이 압도적인 마필이 아니라고 판단됩니다. 1번, 2번에 맞고는 제가 좀 고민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자, 이번 경주에 이제 노릴 수 있는 마필은 복병마는 7번마 에이스 티아라가 되겠습니다. A를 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주행 재검 때 보니까는 오, 말이 의외로 뛰려는 모습을 보여줬던 마필입니다. 일단 김철호 기수가 지금 7번에 타지 않고 4번에 타고 있어요. 4번에 타고 있어요. 4번도 좋은 마필이에요. 약간의 라스트에 추진하면서 합격했는데 따라가는 전개를 했습니다. 김철호가 주행 재검 때요. 근데 말이요, 끌고 가는 힘 자체가 어느 때보다 좋았어요. 힘도 좋은 반면 레이스 흐름 자체를 잘 끌어갔어요. 여기는 무조건 제가 봐서는 터질 수 있는 경주 편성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7번 에이스티아라 수영 조교도 열심히 했죠. 그 다음에 주행검사를 하고 6월 23일 날 하고 지금 3주 만에 출전하는데 컨디션 괜찮죠. 흐름에 딱 맞아 떨어진 전개를 하고 있던 경주이기 때문에 7번마 에이스티아라를 봐야 되고요. 자, 배당이 터진다면 약간 덜 팔리고 있는 마필 정우포에버가 되겠습니다. 정우포에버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조교의 강도가 뚝 떨어져 있었던 마필입니다. 한 번도 조교를 지금까지 올려본 적이 없어요. 지금까지 레이스 흐름 자체에서 국내산 5등급 경주 오면서 조교를 한 번도 강하게 해본 적이 없어요. 근데 이번에 오랜만에 조교의 강도를 올리면서 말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김철호 기수가 철저히 준비를 했고 조교 올렸고 상태 올렸고 458kg, 460kg대 체중만 되면 애는 무조건 해볼 만한 경주 편성이에요. 이번 4경주는요. 인기마 연연하지 마시고요. 복병마 4번마 정우포에버 조교 강도 올렸다. 7번마 에이스티아라 임규훈 기수 토요경마에서도 따박따박 타줬잖아요. 그 흐름에 맞춰서 타고 있는 7번마 에이스티아라 이 두 마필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외곽에만 11번마 소아라 투투 같은 경우는 선행을 가야 되는 마필이잖아요. 이건 고민이 필요합니다. 죄송합니다. 자꾸 이게 에러가 나가지고. 5경주입니다. 국내산 5등급 1400m 경주 편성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일단 인기마들이 1번마 한강파워, 4번마 블루인디, 여기에 뭐 5번마 머니장군, 요 이제 세 마필이 일단 팔립니다. 1번 한강파워 같은 경우는 직전 정도의 컨디션을 일단 유지하고 있습니다. 직전 정도 1번 게이트 안쪽으로 전개를 하면서 걸음걸이를 유지했던 마필이죠. 이번 경우 승급전에 맞아 있는데 지난번에 건조줄에서 1분 23초대를 뛰었어요. 4번마 블루인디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발주대 안에서 까불면서 요동을 하면서 늦어버렸던 마필입니다. 근데 이번에 이 마필을 김덕현 기수를 불러다가 조교를 했습니다. 김덕현 기수가 체중 조절만 잘하면 상당히 잘 타는 기수인데 체중 조절에 대한 실패하는 부분, 요게 약간 아쉬운 부분입니다. 근데 지난주에 김덕현 기수가 한번 우승을 했기 때문에 스타트에 모래를 맞으면 안 되는 부분을 알고 있다고 판단돼요. 그렇다면은 4번마 블루인디는 기본적으로 인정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스 흐름이 빠르더라도 요 정도 편성에서는 선행이면 1400m 한 바퀴 잡아돌릴 수 있어요. 선행을 가냐 못 가느냐에 따라 달라지는데 선행을 갈 수 있다고 판단되고요. 여기에 5번마 머니 장군이 되겠습니다. 뭐 기본적으로 순발력도 있고 지구력 자체도 있고 레이스 흐름도 맞아 떨어지고 9마리 단출한 경주 편성, 여기에 이동하 기수. 이동하 기수는 따라가는 전개를 하는 기수가 아니잖아요. 따라가는 기수가 아닙니다. 철저하게 앞선에 밀어서 해결하는 기수이기 때문에 4번마 블루인디, 5번마 머니장군 이 두 마필이 좀 더 앞서 있다고 판단됩니다. 그렇다면 4번마 블루인디를 일단 인정하고요. 여기 5번마 머니장군을 한 방 때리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4번, 5번, 4번, 5번의 막권이 기본 막권이 되겠습니다. 6경주입니다. 국내산 4등급 1400m 경주 편성이 되겠습니다. 이번 경주 박수홍의 두 번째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승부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7번마 컴플리트 레벨이 지난번에 전개를 상당히 잘 풀렸던 마필입니다. 1번마 나노메타가 여기서 팔리는데 코리안 더비도 출전하고 스포츠 서울배도 출전하고 큰 대상 경주만 계속적으로 출전을 했어요. 또다시 1번 게이트인데 저는 1번의 나노메타는 안쪽 게이트에 갇혀버릴 수 있다고 판단돼요. 안쪽에서 갇혀버릴 것 같아요. 또 여기가 선행도 못 가잖아요. 주로 자체가 상당히 가벼운 주로인데 1번 나노메타가 약간 고민이 필요합니다. 여기에 4번마 용비서울, 지난번에 이상규 기수가 레이스를 선행으로 전개하면서 입상에 성공했던 마필이죠. 근데 4번도 일단 인기마로 좀 팔리는데 마필 자체가 424kg예요. 일단 토요 경마에서 낙마를 했는데 이상규 기수는 일단 상태는 이상이 없다고 그래요. 근데 선행을 가지 못하잖아요. 4번의 용비서울은 볼 필요가 없다고 판단돼요. 일단 7번마 컴플리트 레벨은 기본적으로 일단 봐야 되는 마필입니다. 추천 경주인데 일단 뭐 주력 마권을 가져가든 축을 가져가든 무조건 가져가야 되는 마필이라고 판단돼요. 여기에 뭐 8번마 콩코드 스포트도 상태 여전히 짱짱하고요. 두 마필 좋습니다. 여기 이제 제가 이제 배당으로 보는 마필은 10번마 런런런이 되겠습니다. 다비드 기수가 기승을 하는데 솔직히 말해서 토요 경마에서 다비드 기수가 말 타는 모습을 보면 정말 짜증이 납니다. 짜증이 진짜 이빠이 나요. 진짜 제가 마지막 경주에 서브 에이스 7번 9번에다가 때렸는데 이제 9번을 그냥 놓고 때렸으면 맞췄을 건데 다비드 기수를 좀 마필을 믿고 다비드 기수를 좀 믿었어요. 근데 앞말 자체를 가지고 외곽으로 잡아 돌리더라고요. 앞말 같은 경우는 항상 말씀드렸듯이 중간에 숨을 한번 돌려줘야 돼요. 숨을 못 돌리면 말이 무너져요. 근데 이 10번마 런런런 같은 경우는 순말입니다. 굳이 그럴 필요가 없죠. 그러면 10번마 런런런까지 배당의 메리트를 가지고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번 6경주는 추천 경주는 1번마 나노메타를 보지 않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삭제하고 현장에서 좋은 마필, 자, 일단 7번을 놓고 때릴 것이니까 7번을 주력을 때릴 거니까 요것만 고민을 할게요. 그리고 8번 콩코드 스퍼트, 10번마 런런런 요런 마필들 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7경주입니다. 국내산 4등급 1200m 경주 편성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는 5번마 라운드 하이맨이 인기마로 팔립니다. 기본적인 뭐 순발력도 있고 뭐 마이너스 지금 플러스 4kg가 증가되고 있는데 뭐 1200m 거리 편성이에요. 뭐 굳이 이 레이스를 따지고 보면은 6번마 아마존 킹이 무조건 선행을 가겠죠. 선행을 가고 그 다음에 5번마 라운드 하이맨이 따라가는 전개를 할 거예요. 그러면은 6번이 쏘고 5번이 바로 붙고, 5번 라운드 하이맨은 최고 인기마지만은 일단 기본기가 있는 마필입니다. 기본기가 있는 마필이에요, 이 마필은요. 무조건 임기훈 기수가 이 마필에 대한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전처럼 4월 16일처럼 앞선에서 막 싸우거나 그러진 않을 겁니다. 5번마 라운드 하이맨 가져가야 되고요. 2번마 글로벌 강타도 부담량이 1.5kg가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이 마필도 지금 금요일날 토요일날 조교가 없어요. 그렇다면 4번마 글로벌 파워 28조 최상직 조교사 마방에서 이적했던 2번마 글로벌 강타와 4번마 글로벌 파워가 인기마로 팔리지만은 저는 그래도 4번마 글로벌 파워에 좀 더 힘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역시 이 마필도 이 빅토아르 기수가 외곽으로 무빙을 떴어요. 그냥 안쪽에 네 번째, 다섯 번째 정도만 따라가면 되거든요. 근데 그 따라가는 전개를 안 하더라고. 그러면 4번마 글로벌 파워, 5번마 라운드 하이맨 이 두 마필 인기마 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약간의 배당이 터진다면 안쪽에 1번마 매니히오 스피어가 되겠습니다. 매니스피어. 요건 이제 배당 마필입니다. 자, 일단 이 마필도 1200m가 적정거리이고 1200m 1분 15초대까지 뛰었던 마필입니다. 오랜만에 조교 강도를 올리면서 끌어올렸어요. 그리고 조인권 기수 스타일상 이런 마필도 따라가는 전개를 하는 말은 아닙니다. 조인권 기수는 말들을 들이댔다가 앞선에서 해결하는 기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1번마 매니스피어 요거까지 보고 들어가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세 마리입니다. 일단은 여기서는 그래도 안정적인 마필은 5번마 라운드 하이맨을 축으로 놓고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축으로 놓고 4번, 1번, 4번, 1번 쪽에 포커스를 맞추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8경주입니다. 혼합 3등급 1700m 경주 편성이 되겠습니다. 이번 경주 박수홍의 마지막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10번마 마이티굿. 요게 이제 압도적인 인기마로 팔립니다. 이거 마이티굿이 압도적인 인기마로 팔립니다. 마이티굿이요. 근데 부담량이 58에서 57, 1kg 내려왔어요. 근데 이 마필도 약간의 우라가 있는 마필이에요. 이번에 뭐 스포적으로 하지 못했어요. 1700m 외곽 끝번이면 좀 불리한 부분이 있고요. 4번마 디스 챌린지 역시 괜찮은 부분이 있습니다. 뭐 서인석 조교사 마방에서 김태희 기수를 기승시키지 않고 다실바 기수를 태우는 것도 뭐 승부는 일단 걸려있다고 판단돼요. 여기에 4번마 스타렛까지 팔리는 부분이죠. 얘도 1200m의 첫 도전에서 1700m의 이제 장거리 경주를 뛰었던 마필입니다. 일단 매니피의 자마이고 7,400만원짜리 엄청나게 고가의 마필인데 10번, 3번, 2번, 뭐 10번, 3번, 4번, 10번, 3번, 4번 이 세 마필이 인기마를 팔려요. 근데 제가 봐서는 이 세 마리 안에서 끝나지 않는다고 판단됩니다. 거의 뭐 백판급의 마필을 한번 놓고 복병마를 놓고 한번 배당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필이 최근 두 번의 경주에서 계속 레이스 전개 실패했어요. 진짜 항상 제가 이 마필에 대해서 방송에서 말씀드렸듯이 분명히 모래를 피해야 되는 마필인데 모래를 계속 안 피하고 모래를 정통으로 정통으로 맞고 깨졌던 마필이에요. 근데 이번에는 모래를 피할 수 있는 경주 편성이라는 거죠. 딱 후차권에 세 방이면 됩니다. 3번, 4번, 10번 이렇게 후차권으로 돌리고 축 잡아서 때리면 돼요. 근데 의외로 배당의 메리트도 있기 때문에 이번 8경주 중배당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9경주입니다. 혼합 4등급 1800m 경주 편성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이번 경주는 2번마 파이어파워는 기본적인 걸음 자체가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인정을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말 자체가 뭐 직진성도 좋아졌고 지난번에 라스트에 졌다가 아 죄송합니다. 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실수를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2번마 파이어파워는 일단 인정하고 들어갈게요. 얘는 일단 기본적으로 직진성도 좋고 따라가는 전개를 할 수 있는 마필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 선행은 누가 가는 거죠? 8번마 대박스타가 선행을 가는 거예요. 다른 마필들은 선행 갈 수 있는 마필 자체들이 없어요. 다 따라가는 마필이에요. 그러면 2번마 파이어파워 같은 경우는 8 보내놓고 그 뒤에 바로 따라갈 수 있는 마필이라는 거죠. 차분하게 레이스를 전개하면 됩니다. 2번마 파이어파워는 일단 인정해야 되는 거고요. 8번마 대박스타는 이건 배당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너무 편하게 레이스를 전개한다는 거죠. 조교와 이런 거 자체는 안 되지만 기본적으로 대박스타가 유로실버의 자마이기 때문에 활동적으로 장거리 경주가 더 유리할 수도 있어요. 굳이 따라가는 전개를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이 임다빈 기수 자체가 선행 스타일을 가장 좋아하는 선행하는 기수예요. 그렇다면 8번마 대박스타는 이제 복병마고요. 여기 이제 약간의 배당의 메리트가 있다면은 7번마 지모션 정도? 요 정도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모션 같은 경우는 일단 1kg 감량 이점도 있지만은 안토니오 기수가 지금 53짜리를 못 타요. 53.5부터 탈 수 있는 기수이기 때문에 요건 이제 빅투아르 기수가 타거든요. 근데 지금 기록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7번이 좀 더 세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지난번에 체중이 11kg가 빠졌으면서도 엄청나게 잘 뛰어졌던 마필이기 때문에 7번마 지모션까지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는 안정적인 충막감은 2번마 파이어파워 이 마필을 놓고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10경주입니다. 2등급 1600m 경주 편성이 되겠습니다. 2등급 1600m 경주 편성인데요. 일단 2등급 경주의 1600m는 안쪽 게이트의 포지션에 있는 마필들이 상당히 유리합니다. 얼마만큼 따라가는데, 자, 일단 1번마 라누트 문세영 기수가 또다시 1번 게이트죠. 근데 1번 게이트이기 때문에 지금 4연타, 5연타, 6연타에 도전하는 마필입니다. 컨디션 자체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근데 여기 1번마 라누트가 이번에 따라가는 전개할 이유가 없다고 판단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인정하고 들어갈게요. 2번을 인정하고 들어가겠고, 기본적으로 바로 따라붙을 수 있는 마필은 7번마 장산미사일이 되겠습니다. 이 마필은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장거리 경주는 안 돼요. 머리 자체가 높은 마필이어가지고 이 머리가 높은 마필들은 주폭 자체가 이렇게 높이 높게 뛰어요. 근데 장산미사일이 이번 딱 1600m입니다. 딱 거리가 딱 맞아 떨어져요. 지금 경주가.
코너를 스무스하게 돌고 3코너, 4코너 돌면서 차근차근 이렇게 무빙식으로 올라올 수 있는 걸음 자체가 있단 말이에요. 충분히 가능한 7번마 장산미사일 요것도 봐야 되고요. 10번마 로얄 엘비스도 일단 배당의 메리트가 있는 마필이죠. 지난번에 뒷다리가 미끄러지면서 무너졌던 마필인데 얘도 일단 차근차근 무빙을 뜨면 됩니다. 조인근 기수가 굳이 따라가는 전개 할 필요가 없잖아요. 1번을 빼놓고는, 1번하고 5번을 빼놓고는 빠른 마필 자체들이 없어요. 그러면 무빙으로 이 코너 부분에서 세 번째, 네 번째 붙을 수 있는 경주 편성이라는 거죠. 그러면 10번마 로얄 엘비스까지는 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1번마 라누트는 일단 인정하고요. 7번마 장산 미사일, 10번 로얄 엘비스 이렇게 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일요경마 10개 경주를 풀어드렸습니다. 상당히 토요경마 끝나고 와서 방송을 하려니까 조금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열심히 해서 꼭 좋은 결과 만들어야 해야겠죠. 박수홍 철저히 준비해서 토요경마처럼 조합이 약간 실패하는 부분이 있었지만은 이 부분 확실히 일요경마에서는 책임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